지수함수란 무엇인가 하면요. 이거예요. 뭔가 하면 밑이 밑이 바로 상수고요. A는 상수고요. 주인공 주연 변수가 지수인 함수, 그리고 그 결과, 그러니까 이것이 바로 정의역이 되고요. 얘가 바로 치역이 되는, 그죠? 입력이 지수, 그죠? 그래서 지수 함수가 되는 겁니다. 주인공, 그죠? 어, 대입값이 그것 때문에 그 지수 함수인 거지. 반면에 로그 함수는 이거죠. 뭔가 하면 여기, 여기, 여기 로그에 여기 요거를 이제 상수가 되고요. 또 여기 입력값 요 주연 변수가 이것이 진수가 되는 것을, 그렇게 나온 값이 이 치역이 되는 것을, 그것을 바로 그 로가 로그 함수라고 얘기를 하게 됩니다. 그렇죠? 음. 음. 또 신기한 거 하나 알 수 있죠? 뭔가 하면 이렇게 이거를 vice versa 이렇게 x, y를 이렇게 서로 바꿔치기가 된다면요. 이거 알 수 있죠? 딱 이게 되기 때문에 으아니 요 지수함수와 로그함수는 서로 간에 역함수란 관계도 알 수 있어요. 되는 것이죠. 음. 음. 그리고 중요한 건 이 모든 계산과 그보다 중요한 건 정말 또박또박또박 지수함수부터 그림을 그려보는 게 중요해요. 그리고 그릴 수 있지만 그 느낌 되게 중요하니까 한번 같이 그려볼까요? 음, 자, 음. 어, 제가 좀 그린다고 했나요? 아, 싫어요. 여기 나와 있었거든요. 자, <laughs> 자, 내 말은 아, 농담이고요. 그릴게요. 자, 똑같지만 이렇게, 음. 음. 이렇게 음. 얘를 그려보죠. 영 넣으면 얼마? 영 넣으면 일이고요. 일 넣으면 얼마니? 이죠? 이는 얼마예요? 헉, 세상에. 이의 제곱이라서 사예요. 삼 넣으면 얼마예요? 헉, 못 그려요. 너무 커요. 그죠? 안 그래? 어. 삼 넣으면 이의 삼승이야. 팔인 거지, 그지? 그것 좀 알아줘. 뭔가 하면 아, 그렇게 또 뭐 이분의 일 넣으면 루트 이고 막 그런 거야, 그지? 그러니까 이것은 이렇게 실수, 내 말은 모든 실수가 다 대응이 돼요. 오케이? 이 정의역이 모든 실, 특히 이게 마이너스 일이면요. 얼마다? 이것은 이분의 일이에요. 자, 마이너스 일인데 마이너스 일 사람 나가세요. 저 어쨌거나, 오케이? 자, 여기서 이건 이분의 일승, 여기 마이너스 일이면 이분의 일이고요. 마이면 사분의 일이고, 마삼이면 팔분의 일이고, 그렇게 나오게 되는 거죠. 오케이? 이렇게 쭉쭉쭉쭉 그려지게 돼요. 음, 음. 그러니까 지수함수는 특징이 있어요. 뭔가 하면요. 음, 보이. 그리고 그거 알아줘. 진짜로 너의 어떤 상상보다 더 가파르게 증가한다는 사실. 어? 그지? 이 정도면 됐나? No, no, no. 이 정도면 될까요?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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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이 정도면 될까요? No. 오케이? 어. 네가 아무리 <laughs> 네가 아무리 가파르게 그려도요, 모자라요. 그러니까 종이에는 잘 그릴 수가 없는 게 지수함수예요. 한번 네가 눈 보는 종이 십 미터짜리를 빌려서 그려보시면요, 느낄 수 있을 겁니다. 아스팔트에 쫙 깔아도요, 지수함수가 엄청나게 빨리 쫙 증가하게 돼요. 그리고 중요한 건, 제일 중요한 게 뭔가 하면 이 지수함수를 그릴 때 제일 중요한 건 이거. 이렇게 해서 그릴 때 이렇게 음, 영 콤마 일을 보통 내가 이름 짓기를 기준점이라고 하고요. 이때부터 이렇게 y는 에이엑스를 그릴 때 엄청 크게 증가해요. 쫙쫙 증가하는 거, 쫙쫙 증가하고 쫙쫙 감소하는 거. 오케이? 이렇게 되는 게 바로 지수함수야. 물론 이것은 a 밑수가 일보다 클 때 그렇지. 만약에 밑수가 일보다 작다면요, 어떻게 될까요? 반대가 되겠죠, 그죠? 그때는 뭔가 하면 만약에 뭐 y는 이분의 일의 x라면 어때요? 그때는 이게 일이면 이분의 일이고요. 마일이면 오히려 이예요. 마일이면 사고요. 그지? 이런 식으로 느껴야 돼요. 제발 외우지 마세요. 죽여버리겠어요. 이렇게 되면 이렇게 이렇게 되면서 엄청나게 또 엄청난 또 감소율을 보이게 됩니다. 그래서 요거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그려지겠죠. 이런 식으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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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약에 y는 뭐 bx 언제 b가 영부터 일 사이일 때. 아참, 지수함수는 연속성을 어, 따지기 하기 위해서, 그리고 로그 따질 때도 그렇고, 음, 뭔가 하면 밑수가 음수일 때 다르지 않아요. 밑수는 항상 여기서 함수의 역할을 하기 위해서 밑수는 양수만 다루게 된다는 사실도 알아주시면 반드시 좋겠어요. 음? 계산은 별로 중요하지 않아요. 그림이 중요하고요. 아참, 이걸 제가 말하는데 뭔가 하면요, 이거 노래가 있죠. 닿을 듯이 닿을 듯이 닿지는 않는. 오케이? 뭔가 하면요, 요거 그 점근선, 영어로 asymptote. Oh my god. 자, 어쨌거나 어, 점점 가까워지는 선, 닿진 않아요. 점근선, 영어로 asymptote. 적지 마세요. 스펠링 틀릴 수 있습니다. 오케이. 자, 어쨌거나 그러니까 <laughs> 점근선이란 말 꼭 기억해야 돼요. 그러니까 이 기준점과 점근선을 지수함수, 로그함수 그릴 때 반드시 생각을 해줘야 됩니다. 음, 그런 거고요. 음. 이거 그려봐야 돼, 천천히. 음.
당연하지만 만약에 그지? 만약에 여기 나와 있지만 당연하지만 밑수가 더 커진다면 더 영 콤마 일은 똑같지만 했지만 더 가파르게 올라가겠죠. 그죠? 어. 만약에 뭐 그죠? 어, 그죠? 어, 그죠? 어. 삼분의 일 엑스도 더 가파르게 위에 있는 거 영, 영 콤마 일처럼 밑으로 쫙 깔리는 것도 느낄 수 있는 것이 바로 지수로그함수의 특징이 되겠어요. 음, 그런 거지. 본인이 그려봐야 돼요. 계산은 중요치 않아요. 계산은 그냥 감각하면 돼요. 근데 그림만큼은 그런 레벨이 아니라 정말 정말 열심히 그려줘야 돼요. 정말 열심히 그려도 책이네요. 그렇군요. 고마워요. 제가 안 그리게 해줘서요. 자, <laughs> 어쨌건 그런 거고요. 음. 또, 자, 그래서 그러니까 네가 지수함수를 그리는 게 되게 중요한데 제가 좀 그린 요령을 보여줄 테니까 여러분도 한번 반드시 그려봐야 돼요. 잘 보시고 그리는 요령을 생각해 보세요. 자, 봐요. 이렇게 하는 거야. 뭔가 하면 음. 자, 음. 이런 식으로 y는 이분의 x다. 어떻게 됩니까? 이것은 일 번은 이거잖아. 그냥 감소함수야, 그지? 영 넣으면 일이고요. 그 다음부터 일 넣으면 이분의 일이니까 이렇게 쭉 가고 마이너스 넣으면 이니까 이런 식으로 쭉 가는 거 일 번 그릴 수 있어요. 이 번이 애매하죠? 뭐예요? 마이너스가 붙어있죠? 그럼 어때? 이것은 뭔가 하면 이것은 y는 이엑스를 먼저 그린 다음에 뭐 해주면 돼요? 거기다가 마이너스를 붙인 거니까 여기 요 기준점을 기준으로 이렇게 반대로 vice versa로 그려주면 되는 거죠. 이건 어떨까요? 이거는 y는 이엑스를 어떻게 하는 거다? y 방향으로 일만큼 평행이동하는 거니까 이런 식으로 그리는 거야. 잘 봐. 뭔가 하면요. 반드시 반드시 기준점 영 콤마 일과 점근선 y는 영을 기준으로 해줘야 되고요. 이렇게 먼저 흐리게 연필로 딱 이렇게 얘를 그린 다음에 얼만큼? 일만큼 올려주세요. 올려주면요. 이렇게. 그래서 이런 식으로 그려지는 거죠. 이렇게. 음. 이렇게 할 수 있게 되는 거죠. 또 사 번 그린다. 어떻게 해줘요? 이것은 y는 이엑스를 x 대신 x 빼기니까 x 방향으로 일만큼 이동한 거가 되는 거예요. 어떻게 그려져요? 마찬가지로 먼저 마음속으로 혹은 실제 연필로 흐리게 점선으로 y는 이엑스를 그린 다음에 뭐 한다? 일만큼 이동하면 되는 거예요. 천천히. 여기 영 콤마 이잖아, 그지? 옮기면 일 콤마 일 되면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려지게 되는 것이 되는 걸 기억하고 그리는 게 중요해요. 물론 이 내가 이 강의에 이 계산은 중요치 않습니다. 자, 이번엔 로그함수도 한번 그려볼까요? 로그함수 여기다가 직접 그려볼까요? 자, 이번에는 이렇게 해볼까요? 여기서 만약에 내가 y는 로그 이엑스를 그린다면요. 넣어보는 거야. 일단 중요한 건 로그의 정의에 의해서 x는 영보다 크잖아, 그지? 그러니까 어때? 오른쪽만 그려져요. 그리고 뭘로 영 돼? 일로 영 돼요. 음. 또 이 넣으면 얼마야? 이 넣으면 일인 거야. 오케이? 음. 또 사 넣으면 이예요. 그렇죠? 음. 사 넣으면 이.
또 팔 넣으면 삼이에요. 어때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쫙 엄청나게 급히 커브를 틀어요. 또 마, 이분의 일 넣으면 마이너스인 거지. 사분의 일은 마이너스인 거지. 팔분의 일은 마삼인 거지. 이것도 밑으로 쫙 깔리는 모양새를 가지게 됩니다. 그리고 당연하지만 잘 관찰해보면요. 뭐다? y는 이엑스하고요. y는 로그 x는요. 서로 뭐야? 역함수 y는 x에 대한 대칭이 되는 것이 되는 것이죠. 이렇게 이렇게 음, 이것이 되는 걸 생각할 수 있는 것이 되겠어요. 이렇게 그런 겁니다. 따라서 로그함수를 여기다 그리, 어, 그, 지어야겠네. 자, 제가 그리면 이렇게 음. 그죠? 음. 이렇게 음. 중요한 순간이네요. 자, 여기, 여기 기준으로 y는 x를 기준으로 해서 이렇게 일 콤마 영 기준으로 해서 이런 식으로 쫙 그려지는 게 바로 y는 로그 에이엑스가 되는 거고요. 뭐가 중요한데? 무엇이 중요한가 하면 이거 그 정의역이, 그죠? 얘는 치역이 영보다 크다는 게 중요한 거고요. 얘는 반대로 치역이 모든 실수가 되는 거예요. 그런 거지. 아 참, 이것도 그려볼까요? 이거 만약에 y는 로그 bx를 그린다면요, 뭐가 되는 겁니까? 이것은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려지게 어, 되는 그런 이 또 이 데칼코마니 대칭의 모양새가 된다고 할 수 있는 것이죠. 이렇게 그 그림을 잘 천천히 그리고 느끼고 해야 돼요. 정석이 정말 잘 나와 있기 때문에 그 부분 꼭 챙겨줘야 돼요. 별거 아닌 것 같지만 나중에 진짜 어렵고, 나중에 뭐 미적분 어렵다고 하지만 지수로그 함수만큼 어려운 건 없는 것 같아요. 이게 나중에 제일 어려워요. 조심해야 돼요. 음. 기본은 쉬우니까 음. 조심하세요. 따라서 로그 그래프를 그릴 때도 방금 말한 것처럼 이걸 하는 걸 잘 봐주고 느끼길 바래요. 음. 답을 숨기고 음, 음. 제가 그리는 모습을 한번 보여드릴 터이니 네가 직접 하는 게 중요한 것이죠. 그죠? 음. 만약 로그 이 마이너스다. 이거 뭐예요? 이게 오히려 x가 음수지, 그지? 음수니까 얘를 그리면 혹은 x 대신에 마이너스니까 좌우 대칭을 할 수 있어. 일 번은 뭐다? 되면서 x 되면서 이렇게 요게 y는 로그 x고요. 이렇게 되는 게 y는 로그 이 마 x라고 할 수 있는 거지. 이건 어때요? 얘는 로그 이의 x의 마이너스 x이잖아요, 그지? 얘는 마이너스 로그 이 x가 되는 거니까 얘는 로그 x를 그린 다음에 그거를 밑으로 반전시키는 그래프를 할 수 있어요. 이거 어때요? 이거 얼만큼? L만큼 이동한 거죠, x방향으로. 점근선이 중요해. 간다. 요게 y는 로그 x니까 일 콤마 영인데 얼만큼? L만큼 이동하는 거야. 그러면서 점근선이 따라와야 돼요.
점근선 안 그리면요 변태. 이진, 이진, 이진모님이죠. 내 말은. 어. 그러니까 만지면 안 돼요. 내 말은. 어. 건드리면 안 돼요. 다 만나요. 점근선 반드시 있어야 되는 거지. 오케이? 어. 또 뭐 이거 보이냐? y 로그 로그 x? 얘는 y는 로그 x 플러스 로그 이니까 로그 x 플러스 일이니까 뭐가 되는 거다? 이것은 뭔가 하면 이렇게 이걸 그린다 만큼 이거를 일만큼 위로 올린 거니까 이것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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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콤마 일 잡아서 이렇게 그려주면 되는데, 정말 강의를 길게 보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걸 바탕으로 먼저 그림부터 잘 그려야 돼. 그림을 나중에 진짜 어려운 문제 풀 때는 그림을 정말 미친 듯이 잘 그려야 돼, 진짜로. 지금은 아니에요. 그러면 지금은 그거 강조점에 주의하면 되고요. 음. 그리고 뭐 여기 보기 삼 번은 이건 당연하지만 로그 삼 엑스 곱하기 이면요. 어? 둘이 비슷해 보이죠, 그죠? 자, 음, 봐봐. 음. 그러니까 얘는 쉬워. 로그 삼 엑스가 있을 때 그거를 두 배로 뻥튀기 한 거야. 막 이렇게, 이렇게 로그 삼 엑스가 이렇게 있으면 어, 걔보다 트와이스가 되는 게 바로 이 로그 삼 엑스인데 얘도 선생님 똑같지 않나요? 라고 할 수 있어요, 공식상. 근데 얘는 태생이 얘는 얘는 천민이고요. 얘는 이제 x가 영보다 큰 거고요. 얘는 태생이 x제곱이 영보다 큰 거니까 이건 그냥 x가 영이 아닌 모든 실수가 돼. 그러니까 이거는 양수도 되고요. 음수도 수 있는 거지. 그러니까 똑같은 건데 똑같은 게 이것도 있지만 모두 있다. 그 왼쪽에 있는 그 음수도 들어갈 수 있다는 걸 생각하시면 좋겠어요. 네가 천천히.